네, 파워시스템 시간입니다. 시장을 시스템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제누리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하제누리입니다.
네, 시장에 뚜렷한 모멘텀이 없습니다. 지지부진한 장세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봐야 될지 전략부터 들려주시죠.
네, 우선 전략 타이틀부터 보게 되면 수급이 어닝 시즌의 방향성이다, 이렇게 타이틀을 정하겠습니다. 오늘 알코아의 실적이 예상 외로 긍정적으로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 다우지수는 화면 보시는 대로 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아침 낮에 살짝 올라선 모습 뒤로는 계속 약세권에서 방향성이 설정되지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결국 이러한 상황은 뉴욕 증시 다우지수 구성 종목 딱 3개 종목만 10분의 1이 오른 게 그쳤죠. 이만큼 아직까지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필요한 시점이긴 합니다만 이게 바로 거래량, 이런 수급적인 면에서 뒷받침이 돼야만 가능한 모습이 된 것 같고요. 따라서 우리 시장의 핵심 포인트도 거래량이 꾸준하게 유지되는 종목 중심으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이게 대형주나 중형주 구별을 굳이 안 하신다 하더라도 최근 들어 시장 움직임이 중소형주 중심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두드러지는 만큼 그 안에서 포착하는 게 필요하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특히 거래량이 증가되는 폭이 아주 크지 않더라도 균일하게 거래가 증가되더라도 장 중반 이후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종목, 장 보시면 그런 부분이 장 중반 적어도 1시 넘어서 나타나는 부분이 몇 개 종목이 좀 나타나는데 이런 종목이 결국은 종가나 익일 매수 움직임이 강화되는 상황으로 연결된다는 점을 기억을 좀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도 물량 출회가 가능하면 작은 종목을 보셔야 되겠죠. 내일 옵션 만기에 따른 변화 가능성은 항시 시장에서는 열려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체크를 꼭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지수를 좀 봐야 될 텐데, 지금 계속적으로 2000선 밑에서 좁은 박스권에서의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그 구간입니다. 미증시도 많이 좀 내렸고, 야간 선물 지수도 또 많이 떨어진 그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밑으로 좀 더 내려잡아야 될지 지지선과 저항선을 살펴주시죠.
일단 지수에 대한 부분은 뉴욕 증시 약세나 또 야간 선물 시장의 약세의 움직임보다는 조금은 좀 견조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는데요. 그 이유는 시장 전체적인 모습이 약세로 밀렸을 때 크게 하락했을 때 지수 관련 종목의 하락폭, 특히 삼성전자의 하락폭이 커지지 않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거죠. 실적에 대한 뒷받침이 있다라는 점에 근거를 두고 있는데요. 오늘 지수의 지지선과 저항선은 화면 잠깐 보시게 되면 어제까지 6일 연속 그 캔들이 음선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종가권에 가면 힘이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이 단기선 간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단기선 간에 접점이 좀 이루어져서 사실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 번쯤은 약세가 나오겠지만은 그 하락폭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에 따라서 그렇게 깊진 않을 거로 우선 예상을 합니다. 밴드권의 저점은 1970선, 지난 어제 종가보다는 좀 내려서 한 10포인트가량 내려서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큰 폭으로 하락하진 않을 거라는 염두를 두고 설정을 했고요. 밴드권의 상단 부분은 1988선을 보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장중 변동폭은 한 18포인트 정도의 변동성을 가지고 지수가 움직이지 않겠는가. 다만 지수보단 종목 쪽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지수의 지나친 무게 중심보다는 종목 쪽으로, 수급이 있는 종목 쪽으로 포인트 맞추는 거 지수 움직임보다는 더 필요하다는 말씀까지 더불어 드리겠습니다.
예, 저 그렇다면 주식과 현금 비중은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봐야 될까요? 8대 2로 제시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현재 지수 움직임이 크게 좌우되는 모습이 아니고 종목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매매를 통한 80% 유지한 현재 포트 구성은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80%에 어떤 종목을 채워 넣어야 될지 봐야 될 텐데 오늘은 어떤 섹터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실적이 좀 호전되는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가는 다소 좀 답보 상황이라도 실적이 좀 호전되는 종목 쪽에서 포커스를 좀 맞춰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제일기획을 보겠습니다. 물론 지금 의견이 분분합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의견도 좀 분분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실적 호전의 근거들은 조금씩 더 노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현재 제일기획의 수급적인 면은 기관 쪽의 매도 공세가 상당히 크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여기 투신권의 매도세가 사실 그동안 기관 매도의 전부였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공격적인 매도세가 일단 멈칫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을 감안하면 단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5일선과 21선이 근접하는 시점으로 갈수록 단기적인 접근이 좀 유효한 모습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평가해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꾸준하게 실적이 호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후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성은 단기선 간의 이격이 균일하게 꾸준하게 유지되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수급적인 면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급을 보시게 되면 기관 쪽의 매수가 아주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외국인 매수도 어느 정도의 연속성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인 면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단기선 간의 이격이 크지 않은 가운데 혹시라도 22평선 언저리까지 주춤한 모습이 나온다면 오히려 기술적으로는 반등할 여백이 확보될 수 있는 종목인 만큼 단기 매매 차원에서 접근은 충분히 가능치 않을까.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종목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듯이 후성의 경우에는 뭐 실적뿐만 아니라 지금 수급적인 움직임도 상당히 좀 양호하게 나오고 있는데 제일기획의 경우에는 조금은 좀 다른 행보가 나오고 있어서 투자하는 데 있어서 고민스럽습니다.
기관 쪽에서의 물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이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기관 쪽의 매도 물량이 상당 부분 출회가 되고 있는 것이 분명히 맞죠. 지금 화면 보시게 되면 자, 요게 그 빨간색이 외국인, 또 녹색이 기관인데요. 기관 쪽의 매도 물량이 분명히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 매도를 하고 있는 쪽이 투신권에서 매도세가 어느 정도 멈칫하게 되면은 기술적으로 여백의 공간이 생길 수 있다는 그러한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지상파 TV 전면 24시간 방송에 따른 부분도 어느 정도 핑계거리로 작용될 수 있는 모습이라서 단기적인 접근 가능성은 21선 근접 시는 가능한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1선 근접했을 때는 좀 담아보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이네요. 수급상의 움직임 보시면서 전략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제누리 전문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객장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의 줄거리가 될 만한 소식.